나 그 새끼 있었던 그 상자 거기 가야겠다.
아, 뭐 살 수 있는 지금 또 그게 안 되네.
F1 누르면은 그 클래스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구만.
오케이. 아, 이거 지하로 한번 가 있어 볼까? 지하로 잘 안 오는 것 같은데.
일단 미리 좀 몇 개 좀 옮겨놔야겠다.
수상하게.
음.
아니면, 아, 아니다. 시간이 너무 늦었다.
이거 그냥 포지션 푸는 건 안 돼?
G 누르면 풀리잖아.
G 누르면은 나갈 수 있어요.
G?
아니, G.
이게 일부러, 아,
혼자 다니는데? 예?
여차하면 뒤통수 패 그냥.
괜찮아, 패자.
여차하면 패야 돼.
난 일단 숨어있는 중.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? 아, 죽었네.
야, 바로 옆에서 대놓고 움직이는 거 이거 재밌다.
제자리에서 좌우좌우만 해도 좀 깎이긴 한다.
어, 그래? 아, 지금 내 앞으로 지금 한 놈 와가지고 막 쏘고 다니네. 쟤네가 뭘 들고 있는지를 못 보는구나. 에헤, 뭐.
내 쪽 존나 안전함.
나 이거 초반에 일부러 여러 개 빙의해가지고 내 앞에다 다 쌓아놓고 지금 나 제일 뒤에 숨었어 지금. 그렇게 해도 돼. 상자 같은 거 일부러 옮겨가지고 숨어도 돼. 못 찾으시는데요?
아, 나 걸렸어.
아, 죽었네. 괜찮아. 애들 나 못 찾고 있어.
아, 쫓기면 도망치는 게 좀 어렵다.
이거 좀 도와줘야 되네, 서로.
어.
오케이. 야, 저 애니프사 4인팟이거든? 강력하다.
무서워.
애니프사는 못 이기지. 얘 힐링 오브 있다. 어디 숨어 있는 거야, 이 양반? <laughs> 어, 존나 잘 숨어 있다.
계속 이제 게이지 빼주면서.
아, 아, 이런 데도 있었구나.
쟤네 레이더 없나?
게이지 빼주면서.
쟤네 레이더 없나봐. 아닌가? 이 근처 보고 있는 거지 지금?
지하에 숨어 계시네.
<laughs> 애들 다 못, 여기를 안, 여기를, 쏘는데? 아니야. 나 여기 뒤에 숨었어.
어, 좋은데?
안 맞아. 이거 내가 쌓아놨어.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방패. <laughs> 안 돼! <laughs> 레이더 들었네. 아, 진짜.
아, 이거 나 혼자 1분 힘든데, 이거?
아니야, 나 있어, 나 있어, 나 있어.
도와줘야 되나?
거기 가만히 있어.
가서 해야 되나?
숨어, 숨어, 그냥 숨어. 아씨.
응?
누웠어.
온다. 한참 밑에 한 놈 레이더 들고 작업 중.
내 쪽에 둘. 얘네 이거 되게 잘 속는다. 물건 옮기는 거. 물건 옮기는 거 되게 잘 속아, 지금.
좀 멀리서 좀 해봐, 멀리서.
너랑 지금 반대에서 하고 있어. <laughs> 여기 애들 다 몰려다녀. 나 따라서.
어, 좋은데?
<laughs> 재밌는데?
여기 한 명 왔다, 한 명 왔다. 나 움직이다 걸릴 뻔했어.
아, 잠깐만.
움직이다 딱 멈췄는데 애가 봤어.
애들 다 그쪽으로 가네? 재용, 네가 너무 그 근처에서 그거 쓰면은 애들이 여기 근처구나 하고 알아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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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30초, 30초.
나이스.
30초.
애들 2층.
올라가.
아직 2층에 있어, 두 명.
응. 버텨, 버텨.
아,
쟤네 재정비한다. 우리 뭉쳐, 뭉쳐.
느낌 오졌다.
뭉쳐, 뭉쳐. 한 번에 가야 돼.
10초. 오케이, 그쪽으로 간다. 4, 3, 2, 1. 가자!
이야, 야, 이 새끼야!
죽여, 죽여! Nice.
어딜 단독 행동을.
다음. 통수, 뒤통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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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통수.
물건 던지기!
Nice.
오케이! <laughs> 야, 깔끔했다.
最后那一次差一丝的拯救，太慢了，差一点，差一点没事了，可以了。
<laughs> 나 뭐야?
애니프사, 씨.
오케이. 한 번 이길 때마다 500원씩이니까 능력 하나씩 풀 수 있네.
这是什么标点啊？
아니구나, 저 경험치구나.
第。